예, 부산 금정 출신의 김세연입니다.
예.
장관님, 우리 만들고 있는 교과서가 이념 편향성이 탈색된 이 공정하고 좋은 교과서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드릴 것이 이 교육으로 일어난 대한민국이 교육 때문에 쓰러질 지경이 되었다는 인식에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점이 무엇이고 이것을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교육과정 개편에 관한 것입니다. 학업 성취도는 매년 1, 2위를 다투고 있지만 학습 효율화 지수에서는 최하위권이고요. 즉 많은 시간을 공부를 쉴 새 없이 하고 있는데 자살률이 청소년들 제일 높고 행복지수 제일 낮고 정서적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2007년, 9년, 11년이 2009년 총론에 대한 각론 개정이라고 하지만 11년 또 15년 이렇게 8년 동안에 뭐 적어도 3번 또는 4번 이렇게 교육과정 개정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것은 교육의 안정성, 예측 가능성을 포기하면서 시대 변화를 빠르게 따라가겠다는 의지의 표명의 결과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교원 양성 과정과의 괴리 등을 포함해서 이 교육 현장에 혼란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경우에 2007년 각론이 적용되는 해에 2009년 총론이 적용되는 이런 참 웃지 못할 일도 발생을 했습니다. 또 2015 교육과정에서 가장 야심차게 이 내건 소프트웨어 교육도 다른 교과 시간을 따로 별도로 배정을 못 받아서 실과 시간에 한 학기에 34시간만 배정받는 이런 좀 기형적인 상태로 반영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왜 이렇게 되었느냐? 국민적인 사회적인 합의 과정 없이 교육계 인사들 또 교육부 관계자들만으로 폐쇄적으로 진행되었던 교육과정 개편 과정에 있다는 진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잘된 사례를 한번 찾아보니까 프랑스의 자크 시라크 대통령 때 2003년도에 국민교육 대토론회를 제안했습니다. 제가 20대 국회 첫 이 업무 보고 있을 때 장관님께 이 사항을 제안했고 장관님이 검토해 보시겠다고 했죠. 예, 기억나시죠?
네.
예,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면 89년도에 제정되었던 프랑스의 당시 낡은 교육기본법을 개정하기 위해서 프랑스의 당시 교육체제의 정확한 진단과 향후 15년간의 교육정책 방향 수립을 위해서 교육기본법을 개정하고자 하는데 이것을 전 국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하겠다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2003년도에 시작된 것이 2006년도에 교육기본법이 그대로 담겨서 교육과정 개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이 2015 교육과정을 들여다보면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 여기에 구체적으로는 자주적인 사람, 창의적인 사람, 교양 있는 사람, 더불어 사는 사람, 아주 이름을 잘 지으셨습니다. 핵심 역량으로 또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나라의 교육과정을 보면은 개편 과정을 보면은 교육과정 개정 연구위원회와 교육과정 정책자문위원회 크게 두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는 위원이 겸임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교육과정 개정 연구위원회를 보면은 교육과정 학회장 전 현직 지내셨던 분이 4분이 포함되고요. 기존 교과 교육과정 개발 참여자가 3분이 포함되어 있고요. 전체 인원 중에 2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육과정 심의위원회를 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견례 다음에 첫 회의록을 보니까 2015 교육과정 개정의 첫 회의록을 보니까 총론 및 각 교과별 개정 공론화 방안 모색이라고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주요 협의 주제인데, 즉 이미 교육과정 개정의 방향과 내용은 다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공론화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이 첫 회의의 제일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교육과정 정책자문위원회는 보니까 2014년 1월부터 월 1회 2시간씩의 회의를 7차례 진행을 했는데, 그 결과로 최종 건의사항을 보면은 추구하는 인간상 규명, 뭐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는 이런 것이 이제 건의사항으로 최종 결론으로 나온 겁니다. 여기에 이 교육과정 심의회 운영위원 28명 역시 서너 명을 제외하면 전부 다 교육계 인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프랑스의 이 교육과정 개정 그 절차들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법률에 근거한 교육과정 최고자문위원회가 주도를 합니다. 즉 교육부 장관이 제안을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 법률에 근거한 교육과정 최고자문위원회가 상하원 각 3인, 그리고 헌법에 의해서 설립된 경제사회환경위원회 대표 2명, 또 각계 전문가 10명, 총 18명 남녀 동수 원칙으로 해서 여기에서 다양한 이 논의를 합니다. 여기 논의 결과에 따라서는 교직의 정의 그리고 교원 선발 시스템 등도 함께 유기적으로 도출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사항은 15년, 20년 뒤에 우리 지금 자라는 학생들이 사회 진출해서 어떤 미래상에 살아갈 것이고, 여기에서 필요한 현재에 필요한 교육이 무엇이 이루어져야 되고, 교원 양성 과정 어떻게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교육시설과 이 기자재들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이런 논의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프랑스 경우를 보면은 대토론위원회에 그 55명의 대표자들이 참여하는데요. 교수, 교사를 포함해서 학교 행정가, 과학계, 청소년, 인적자원 등 각급 인사, 기관 인사, 건축연합 대표, 청년 대표, 고등학생 대표, 요리사, 학부모 대표, 역사학자, 철학자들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학교의 사명을 정의를 하고요. 학생의 학습 지원에 관한 10개 주제를 다루었고 교육행정 체제 개선에 대해서도 다루었습니다. 오프라인 토론회만
자세한 사항을 보충 질의 때 좀 더 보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장관님께서 근본적으로 지금의 폐쇄적이고 불투명한 교육과정 개편으로는 우리 미래를 담보할 수 없다는 인식을 명확히 가져주시고 좀 자세한 사항을 보충 질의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세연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교육부에서도 그 미래 사회에 대비해서 어떤 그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과정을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교육이라는 것이 초등학교 교육은 초등학생들이 사회에 나갈 때 사회 변화된 모습에 맞는 교육이 미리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까지 우리 교육이라는 것이 모든 것이 결국은 대학 입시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과 동시에 4차 산업혁명 진입에 따른 미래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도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지금 그 방안을 마련하고 있고, 10월 달쯤에, 10월 말에, 이달 말쯤에 이제 원안이 만들어지면 그 부분을 가지고 금방 말씀하신 것 같은 어떤 그 대토론의 형태를 통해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장관님께서 인식은 정확하게 하고 계신데 방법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즉 교육계 마피아 때문에 교육이 황폐화되고 있다는 진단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의사결정 과정에서 지금과 같은 폐쇄성, 불투명성을 극복하지 못하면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취지가 달성이 안 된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네, 유념해서 정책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예, 김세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안민석 의원님 자료 요청. 예. 자료 요청은 정부 측 바라보고 하셔도 됩니다. 정부 측이다. 예, 정확하게 알아듣게.